안녕. 오후 외근으로 마리상회에 왔어요. 야.
지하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짜자잔. 이렇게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종이와 코인이 있어요. 어? 이거 뭐야? 짜잔! 미스마리로 변신! 포토존을 지나면 다음은 Editor's Pick zone이에요. 가심비, 가성비가 갑인 제품들이 선정되었는데 저쪽에 보니까 닥터제이존 제품이 있어서 너무 반가웠어요. 여기서도 코인 받고 다음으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에선 직접 제품들을 체험해 볼 수 있었어요. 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닥터제이존 센텔라 심플 마스크예요.
이거 사겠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해줄게요. 님은 약간 얇은 걸로. 근데 이거 펄이 되게 많다. <laughs> 소멸될 것 같아. 눈, 코, 입이 안 보여. 해봐도 되나? 이거 홈쇼핑 각인데? 모차르트다.
맞아요. 어떻게 딱 맞췄네. 마리상회. 네. 맞아. 내년에.
한번 찍.
그러면 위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뭐하라.